안녕하세요. 금일은 한국조선소에 전해지는 여러 소식들을 간략히 정리하여 전달드리겠습니다. 최근 한국조선소의 엘엔지 선박의 수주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수주 내용을 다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한국조선소에서 수주한 엘엔지 운반선은 총 아홉 척입니다. 말레이시아 페트로나스 엘엔지 관련 프로젝트용 엘엔지 운반선 일곱 척 발주가 있었으며 현대중공업 두 척, 현대삼호중공업 두 척, 삼성중공업 세 척을 수주를 하였습니다. 삼성중공업은 페트로나스사 엘엔지 프로젝트용 엘엔지 운반선 수주에 이어 그리스 선사 카어디프로부터 두 척의 엘엔지 운반선을 수주하였습니다. 카어디프사의 엘엔지 운반선 발주 선가는 척당 이억 삼천육십팔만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번 선가는 엘엔지 운반선 발주 선가의 자릿수가 바뀌어 이억 이천만 달러가 아닌 이억 삼천만 달러까지 상승한 것입니다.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십칠만 사천 큐빅미터급 엘엔지 운반선의 신조선가는 이천이십 년 말 일억 팔천육백만 달러에서 지난 사월 말 이억 이천사백만 달러까지 상승을 하였으며 이천십오 년 이후 약 칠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한 것입니다. 선박시장에서 그리스 선사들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면 발주를 위하여 시장을 예의주시하였던 선사들이 신조 발주에 더욱더 참여하게 됩니다. 이 같은 시장 상황은 신조 발주 수요가 증가하면서 신조 선가를 위로 끌어올리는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한국 조선소에서 신조를 하기 위하여는 선사들이 기존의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건조 슬롯을 확보 노력에 최선을 다하여야 선박을 건조할 수 있는 상황까지 도달한 상황입니다. 러시아 프로젝트 관련하여 현재 시장에 노출된 리스크는 얼마나 되는지 클락슨 리서치 통계치를 활용하여 전달드리겠습니다. 현대삼호중공업은 엘엔지 운반선 세 척, 오억 사천구백만 달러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엘엔지 운반선 세 척, 팔억 칠천이백만 달러로 이미 한 척의 선박은 취소되었으며 엘엔지 에프에스유 두 척, 칠억 오천이백만 달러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엘엔지 운반선 네 척, 팔억 일천이백만 달러, 아틱 탱커 한 척 팔천만 달러, 엘엔지 운반선용 블록 및 기자재 공급 열세 척분 삼십사억 삼천이백만 달러이며 셔틀 탱커용 블록 및 기자재 공급 일곱 척분 십칠억 이천일백만 달러입니다. 러시아 프로젝트에 대한 리스크가 해결되지 않으면 상당 부분을 손실로 처리하여야 하므로 해당 조선소에 큰 영업이익 손실로 반영될 것입니다. 천연가스 시장이 왜 이렇게 시장에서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지 지난 여러 영상에서 소개드린 적이 있습니다. 금일 추가로 미국의 가스 시장 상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천연가스 가격은 천연가스 수요가 증가하고 천연가스의 재고가 감소하면서 천연가스 가격은 십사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럽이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를 줄이려고 노력함에 따라 미국은 유럽 시장의 액화 천연가스 수출을 늘리고 있습니다. 미국의 현물 가격은 작년에 거의 세 배로 상승했으며 올해 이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더 상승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유럽의 미국 수출 요구로 미국산 엘엔지 수요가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돼 가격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미국의 날씨가 더워지면서 냉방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도 가격을 끌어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엘엔지 수요는 증가할 것이며 관련 선박들의 수요도 급격히 증가하면서 선박 운임비는 기존 겨울 시즌보다는 상당히 높은 가격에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천연가스 관련 투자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산 천연가스를 차단 노력하는 유럽과 미국의 에너지 소비 증가 등으로 천연가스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컨테이너선은 프랑스 선사 씨엠에이 씨지엠은 네오파나막스급 팔천 티유급 컨테이너 운반선 여섯 척 건조를 위한 건조 의향서를 현대중공업과 체결한 소식이 있었으며 선박 투자 금액은 칠억 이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이십삼 일 수주 공시에 언급한 현대미포조선의 선박 수주 소식이 있습니다. 지난주 전달드린 현대미포조선의 피더 컨테이너 운반선 수주와 동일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수주 공시 내용을 지난주 전달드린 내용과 비교하여 수정 전달드리겠습니다. 수주한 선박의 선종은 피더 컨테이너 운반선이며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공시에서는 아프리카 소재 선사이며 업계 소식통 뉴스에는 그리스 국적 선사인 유로시스로 발표되었습니다. 발주한 선박의 규모는 이천팔백 티유급 피더 컨테이너 운반선이며 선박의 척수는 두 척으로 알려졌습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은 척당 사천삼백삼십사만 달러이며 총 금액은 팔천육백육십구만 달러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까지 순차로 건조되어 선주사에 인도 예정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지금까지 총 구십칠 척, 백십이억 팔천만 달러를 수주해 연간 수주 목표인 백칠십사억 사천만 달러 대비 육십사 점 칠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선종별로는 컨테이너선 예순아홉 척, 피씨선 여섯 척, 엘엔지 운반선 열일곱 척, 엘피지 운반선 한 척, 피씨티씨 두 척, 로로선 두 척을 수주했습니다. 대박 수주를 이어가는 한국 조선소들의 수주 사이클이 얼마나 지속될지 여부와 향후 선종별 발주 예상 척수에 대한 정보는 조선소별 일 분기 실적에 대하여 전달드린 영상을 참조하시면 선박 건조 시장이 얼마나 활성화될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